우리 한 해 동안에 열 번에 걸쳐서 또 열세 번에 걸쳐서 저희들이 계속적으로 팔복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우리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있는 팔복과 더불어서 산상수훈에 대해서 앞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새가족부가 나름대로 열심히 섬기고 있습니다. 처음 온 새가족들 이제 섬겨보면 알겠지만 정말 교회에 온다는 자체가 얼마나 큰 기적인지 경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근데 보면 교회가 부흥하려면 종종 그런 얘기합니다. 뒷문을 막아라. 뒷문을 막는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새가족이 오는데, 그죠? 모든 교회는 새로운 가족들이 오기 마련인데 그 새가족들을 잘 케어하고 막아야 교회가 이렇게 숫자적으로 또 영적으로 잘 성장한다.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새가족 사역에 탁월한 교회, 서울의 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 새가족부, 그래서 많은 영향들을 사실 교회 속에 주었습니다. 매뉴얼과 또 어떻게 돌보는지, 어떻게 새가족들에게 성경 공부하고 또 섬겨야 하는지 그런 분야에 아주 탁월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교회들이 세미나를 통해서 그 교회의 영향을 받고, 아, 우리도 이렇게 새가족 사랑하고 돌봐야지 하는 그런 부분들에 많은 정착을 준, 영향을 준 교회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교회가 제자 훈련으로, 그렇죠? 어, 영향을 여전히 한국 교회에 끼쳤다면 제자 훈련에 여러 가지 맹점이 있습니다. 제자 훈련 여러분 받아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처음 성경 공부하는 분들에게는 이 요청하는 말씀 하나하나 공부하기가 성경을 처음 배워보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접근하기가 때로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적인 부분들로 한편으로는 공부하고 가르치죠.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제자 훈련하면서 목마름이 있는 거죠. 여기에 뭔가 보충되어야겠다. 그래서 이 교회가 나름대로 영향을 끼쳤어요. 아, 나름대로 개발하고 좀 좋은 부분으로 제자 훈련 전에 프로그램과 성경 공부와 또 성도들을 나름대로 잘 훈련시켜서 제자로 그 다음 단계에 나아가는, 그래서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도, 그죠? 뭐 우리 교회도 성장바 뭐 이런 얘기가, 원래는 사랑의 교회는 제자 훈련만 있는데, 물론 성경 공부 다른 모든 프로그램이 있지만 그 밑에 있는 확신반, 성장반 이런 부분들이 그 교회의 영향이 굉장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서울에서는 적어도 이 교회의 영향이, 그죠? 합, 합동 측에서는 영향이 굉장히 미쳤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담임 목사님의 목회 활동비, 저에게도 목회 활동비 어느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책정돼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 이 목회 활동비에 대한 문제가 부각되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죠? 목사님이 잘못됐다 소송을 거는 쪽과, 그리고 아니다, 목사님이 그럴 수 없다 라는 두 양쪽으로, 그죠?
굉장히 다툼이 일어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일이 되면 반대파와 또 목사님 파 사이, 이렇게 말하면 참 죄송하지만 본당에서 예배 드리는 쪽이 있고 어, 주차장이, 그죠? 대형 주차장인데 거기서 대형 스피커를 켜면서 서로 예배를 드리는, 그래서 주일날 보면 시장 바닥과 다를 바 없는, 또 왜 스피커를 크게 트느냐면 서로의 예배를 방해하는 거죠. 너희 예배가 진짜냐? 교회는 우리밖에 없다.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그 교회 속에 일어났고 분열과 다툼과, 그래서 하도 하도 안 되니까 세상 법정에 나가서 이 문제에 대한 공론이 되어지고 참 부끄럽게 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들었지만 문광석 장로님이, 그죠? 가시기 전에 잠깐 흘려듣는 말로, 목사님 오늘날 교회마다 다 시끄럽더라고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냥 아무 일 없이 평온하면 그 교회는 행복한 교회. 그럴 정도로 지금 한국 교회가 교회들마다 몸살을 앓고 있고 어, 정말 세상에 대적하고, 그죠? 사탄을 향해서 대적할 우리들이 서로를 찌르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교회 간의 성도들끼리 아프게 하는 이런 문제들이 지금 낳게 되는 현상, 어디서 온 건가? 무엇이 이 한국교회를 이토록 병들게 한 건가? 김세영 교수님 제가 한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 김세영 교수님이 오늘 이 말씀으로 진단하고 나름대로 대안을 내놓았어요. 한국교회가 이 말씀과는 다른 것으로 시작하였고 이렇게 부흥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모든 문제를 고스란히 안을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서 우스갯소리로 말합니다. 여러분, 말씀에 어디, 그죠? 어, 빛과 소금이라고 했느냐고. 여러분 오늘 말씀에 있죠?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뭡니까? 소금과 빛 얘기가 둘 다 나오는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얘기하면서 빗대어서 말하기를 너희는 뭐가 먼저 나옵니까? 너희는 빛이라고 먼저 나옵니까? 소금이라고 먼저 나옵니까? 빛이라고요? 우리는 흔히 그죠? 너희는 빛이요 소금이요 이 말을 많이 듣는데 아니라고. 성경 잘 보라고. 무엇이 먼저 나옵니까? 너희는 빛이라는 말 전에 소금이요 라고 먼저 나오고 있죠. 왜 이 얘기를 빗대어서 말했냐면 한국교회가 팔십 년대 이 선교단체들의 영향, 대학교에 있는 선교단체들의 영향을 고스란히 받고 저들은 왜 저렇게 대학생들이 그죠? 몰려들까? 그리고 말씀에 대한 열정들이 생길까? 교회도 각성하자. 그러면서 이 선교단체들이 부르짖었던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그죠? 이 세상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라는 부르짖음 속에 정말 우리들이 먼저 해야 될 일, 이것이 먼저여야 하는데 빛이 되자. 그래서 전도하며 선교하는데 먼저 앞장서서 몸통만 커졌던 교회, 여기에 궁극적인 문제가 있었다.
예수님이 뭐라고 먼저 말씀하셨느냐? 우리가 뭐라고요? 빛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소금이어야 한다. 우리는 이어야 한다는 게 아니라 소금이라는 말씀을 먼저 하셨다라고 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소금을, 그죠? 맛을 내지 못하면 뭐 한다고요? 버려서 밟힐 뿐이다. 우리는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사해 바다에 가면, 그죠? 소금기가 있어서 이렇게 오늘날 그 신한 연점처럼 그런 소금을 얻을 수 있는 곳, 이스라엘은 사해 바다밖에 없습니다. 그 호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내륙 지방으로 둘러싸인 이스라엘 사회는 어떻게 소금을 얻습니까? 소금기를 얻습니까? 바다가 없는데, 물론 그죠? 서쪽으로 가면 바다가 있지만 대부분 지역들은 내륙 지방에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소금을 얻습니까? 소금돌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소금기가 있는 돌이 있습니다. 그 돌에 있는 소금기를, 그죠? 물에 놓아두면 어떻게 됩니까? 소금기, 그 소금이, 그죠? 녹아 있겠죠. 그래서 점점 그 소금기를 빼고 빼면 뭐만 남습니까? 돌만 남습니다. 거기에는 소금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내버려야 하는 거죠. 더 이상 소용이 없으니까. 바로 오늘 예수님이 이 유대인들의 사회 속에서, 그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뭐냐? 첫 번째는 소금과 같은 존재다. 그런데 이 한국 교회들이 이 의미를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먼저 이 땅에 침투하잖아요. 물과 같은 세상에 침투하는 것이 소금인데, 그 물에 영향을 주는 것이 소금인데, 대부분 한국교회가 술 먹지 말라, 뭐 십일조 해라, 뭐 이런 부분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그렇죠? 세상에 물들까 싶어서 그래서 막아서는 일, 그래서 바리새주의적인 교회들이 대부분 되어서 생명 하나 없는, 소금은 그 물 속에 들어가서 영향을 끼쳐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이 우리를 영향을 줄까 꽁꽁 싸매고 우리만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그런 부분들의 소금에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해서 지금 이렇게 세상에서 욕먹는 존재 우리가 되었다라고 김세영 교수님이 얘기를 한 거죠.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씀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단절되어야 될 존재입니까? 주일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향을 받고 세상으로 뛰어들어야 될 존재입니까? 어느 거죠? 교회에 모이는 궁극적인 이유는 교회에 가득 채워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오늘 여기 가운데 만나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에 뛰어 들어가는 존재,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 이 물과 같은 존재들에게 소금의 영향을 끼쳐야 될 존재, 우리들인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이 어, 기도 얼마나 한번 했냐, 또 십일조를 얼마 한번 했냐, 술 안 먹느냐, 이런 금지와 명령 그 몇 개로 우리의 존재 가치가 결정되는 존재, 그죠? 그런 존재가 결코 아닌 것이죠. 오늘 예수님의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물론 우리가 세상에 침투하는 면도 있지만 오늘 이 논리의 흐름, 말씀을 주신 상황을 잘 보십시오. 우리가 팔복을 통해서, 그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복 준다라는 조건으로 팔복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뭘 깨닫게 한 것입니까? 얼마만큼 우리가 거들난 존재였는가, 얼마만큼 우리가 파산난 존재였던가. 그래서 그 하나님의 불러주심에, 하나님의 조건 없이 사랑하심에 너무나 감사하고, 그래서 복되다고 말씀하시는, 아무런 조건 따지지 않으시고 나 같은 존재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죠? 너희들 복되다고 하시는 이 인생 속에, 그래서 내 존재를 다시 한번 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이 은혜가 깨달아지고 이 사랑이 뭔지가 깨달아지고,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게 팔복의 중심적인 내용이었죠. 그래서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이 무슨 내용입니까? 제가 예전에 좀 뭐 종종 오해들 하시던데 어느 단체에 가서 그 이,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반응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고백할까? 끔찍했어요. 죄를 고백하는데, 야, 저 사람들 봐라. 내가 사역하면서 정말 성도들을 오해했구나. 그래서 내가 복음으로 진짜 가르쳐야 했다. 그렇게만 제가 도전을 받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제가 너무 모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시작이 뭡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이걸 깨닫지 못하면 주님이 구원하신 거, 주님이 나를 부르신 거, 이 은혜는 깨달았다가 할 수 없는 거예요. 날 그냥 용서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죄인이라는 사실이 끔찍하게 깨달아지지 않고는 논리적으로, 그죠? 우리는 죄인이다. 저도 그렇게만 알았었단 것이죠. 아, 저들보다는 나는 낫구나. 야, 어떻게 저렇게 하고 살았지? 성도들이 왜 저 모양이지? 사실은 끔찍하게 몰랐던 것이죠. 모든 사람이 죄인이란 말이 뭡니까? 오늘 산상수훈에 말한 것처럼 거들날 존재, 자격 없는 존재, 오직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였던 존재, 누구는 나보다도 더 저런 죄를 지었고 나는 그만큼 죄를 안 지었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 사실은 죄인이 뭔지를 한치도 모르는, 하나님이 그죠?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더 진노하시고 요만한 죄이기 때문에 나는 더 의로운 존재라고 오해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존재는 어떻게 합니까? 남을 보면서 그러니까 화가 나죠. 분노가 일어나죠. 어떻게 저렇게 사느냐고. 사실은 그죠? 오늘 팔복에 말한 것처럼 정말 긍휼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손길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이 이처럼 이런 자를, 그죠? 파산난 존재, 자격 없는 나를 붙드시고 용서하신, 그래서 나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은혜를 아는 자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소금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런 은혜가 내 속에 있으면, 그런 사랑이 내 속에 있으면 원수가 되어질 수 없는 것이죠. 내가 어떻게 파산난 존재로 용서함을 받았는데, 나 같은 자를 주님이 사랑해 주신지를 깨닫게 되는데, 누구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며 내가 저보다도 더 나은 존재라고 누가 감히 말할 수 있습니까? 똑같은 것이죠. 저는 참 저러니까 안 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는, 나도 그 구원이 여전히 필요하고 하나님의 긍휼이 여전히 필요한, 그래서 주님, 주님의 긍휼이 아니면 나는 안 되는 놈입니다. 그렇게 말하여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그 하나님의 손 내미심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손길을 받아서 그래서 나를 바꾸어 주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은 자 누구라고요? 너희들이 소금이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하나님의 믿어지기에 내가 탐욕을 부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날 지키시고 사랑하시고 돌보심이 이토록 있는데, 그래서 그죠? 세상에 나가더라도 나 하나를 더 책임지기 위해서 거짓말하고 나쁜 방법으로 세상에 돈을 끌어모으고 그럴 수 있습니까? 주님의 진정한 사람이 된 사람이라면, 거듭난 사람이라면 주님이 날 지키시기 때문에 세상이 흔히 말한 것처럼 법을 어기지 않고는 이 땅 가운데 뭔가 그죠? 복된 일, 성공적인 기업을 할 수 없다. 아니죠. 주님을 진짜 나를 구원하심이 감격적으로 깨달아지는 사람, 그렇게 거듭난 영혼 소금처럼 살죠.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이런 것입니다. 너희들이 정말 잘해라, 착하게 행해라, 세상과 구별되라, 그런 얘기 정도가 아니라 너희는 세상 사람들과 달리 구별된 의무를 다하라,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다 말씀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거들난 존재임을 알았고, 내가 멸망당해야 마땅할 존재임을 알았고, 나는 저들보다 조금 잘 사는 존재였는지는 모르지만 옛날에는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야, 저들이 어떻게 저렇게 나쁘게 사나, 참 어떻게 저렇게 죄를 짓고 살지, 나는 그래도 좀 낫네, 저들은 그런 죄인인 줄 내가 끔찍히 몰랐네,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정말 주님을 만나고 나면, 정말 주님에 의해서 거듭나고 나면 그게 아닌 것이죠. 똑같구나. 저들이나 나나 다를 바 없는 존재구나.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고는, 하나님이 날 구해주지 않고는 내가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였구나. 나도 똑같이 멸망해야 될 존재였구나. 그 긍휼을 붙잡고 하나님 날 좀 붙들어 주십시오. 그런 자가 소금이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삽니까? 조금 매도 맞고 조금 그죠? 우리를 오해시키고 때로는 우리를 왕따시킨다고 해서 넘어지겠습니까? 나도 저와 똑같은 존재였음이, 그들난 존재였음이 밝혀졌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들어가서 주님의 이 조건 없는 사랑 똑같이 나누어지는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뭐라고요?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니 그 맛을 잃으면 어떻게 하리요? 뭔가 세상과 다른 좀 더 나은 행동을 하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가 어떻게 주님의 사람으로 되었는지를 확인하고 너희의 존재 가치가 기도 한번 하고 오늘 우리 그죠? 술 한 번 안 먹었다로 결정되는 문제가 아니라 나의 그 부르심 앞에서 이 자격 없는 놈, 멸망해야 마땅한 우리들을 구원하셔서 나도 여전히 주님이 없이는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를 이렇게 바꾸어 주신 그 은혜가 나로 부닥치게 하여서 그래서 이 땅 가운데 나에게 생명을 책임지시고 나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세상의 방식을 동원하지 않고 오늘도 멸망하더라도 그 주님의 방식대로 주님의 지키심에 의지해서 세상에는 법을 어기고 세상에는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든지 스스로 부유해지기만을 원하는 이 땅 가운데 그 방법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 소금의 맛이 흘러갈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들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제가 묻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아는 자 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정말 그들 날 존재인 걸 확인하셨습니까?
내가 정말 자격 없는 존재임을 확인하셨습니까? 나는 오늘도 말씀을 조금 읽고 있고 그래도 오늘 예배 가운데 성공했으니까 나는 저들과 다르다라는 것으로 우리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 주님이 아니고는 나는 여전히 소망 없는 존재다. 그 주님 앞에 두 손 든 자로서 주님의 긍휼이 내 속에 부어져서 그래서 그 주님의 생명이 내 속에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이 땅에 거저 주신 이 은혜, 이 은혜가 웬 말인가? 그 은혜를 오늘 또 붙잡고 그래서 세상에 주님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들이 되신 것입니까? 오늘 이 소금맛 내는 자, 주님이 그런 자로 우리를 끌어당겨서 세우시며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 말씀 앞에 서는 자 되어주시고 나는 정말 거듭난 자인지, 생명이 주님 앞에 존재하는 자인지, 주님을 진실로 복음이 말하는 것처럼 나는 죄인임을 철저히 깨달아지고 내 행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내가 조금 잘 살아가는 것으로 내 존재 가치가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한 대로 내가 주님의 그 긍휼이 부어지지 않고는 자격 없는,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여전히 필요한 존재, 주님의 그 사랑 앞에 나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주님의 은혜를 오늘도 붙잡을 수밖에 없는 그 존재임이 확인되어져서 그래서 주님의 빛된 자, 소금된 자로 이 땅에 존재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고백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주님이 아니고는 우리가 거듭날 수 없는데 복음이 말하는, 말씀이 말하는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셨고 내가 어떠한 죄인인지, 내가 어떻게 주님의 그 은혜가 부어진 존재인지, 그래서 남과 비교해서 내가 조금 나아진 존재, 그렇게 우리가 세상을 서로 비교하며 평가하면서 나의 의를 드러낼 수밖에 없는 여기 가운데 하나님이 긍휼을 부으셔서 나도 저와 똑같은 존재다, 여전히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다, 이 은혜를 알고 그래서 오늘도 그 주님의 이 손길로 이 땅에 사람들의 반응에 상관하지 않고 사람들이 어떻게 여기는가 상관하지 않고 주님의 긍휼의 통로, 주님의 사랑의 통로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는 우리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 말씀 사경회에 우리 첫날 내일 있게 될 텐데 이 모든 부분들을 놓고 우리 함께 한번 이 시간에 기도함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